我真羡慕窥基大师啊，像我们的过去那些大师，那 30多岁就死了。
나는 규기 대사가 부럽습니다. 과거에 큰 스님들은 30 몇 살에 돌아가셨습니다.
翻经 翻译100部论著，做100 论，时间很 短，做了很多的事业，做 完了就走了。
경전 번역을 하셨는데 100주의 논주를 번역하시고 100논 지은 시간이 아주 짧았습니다. 아주 많은 불사를 하시고 마치고는 바로 가셨습니다.
因为什么呢？
왜냐하면 늙으면 늙는 고통이 있습니다.
到老了还有劳苦，反正你们都没老啊。
여러분들은 다 아직 늙지 않았습니다.
你看，哎，老和尚你不是还很好吗？
노스님은 아직 좋아 보인다고 말들 합니다.
苦里头自 己知道，
고통은 자기 자신만이 압니다.
苦还跟你们说吗？
고통을 여러분들한테 말하겠습니까?
老本身就是苦了，
늙는 것 자체가 고통입니다.
四肢不调啊，一会儿这抽筋儿了，一会儿那腿肚子又转筋了，走不动了，爬山 上不去了，人家跑得很快，你又落伍 了，
사지가 조화롭지 못해서 한 번은 여기에서 경련이 일어나다 잠시 후 종아리가 또 근육이 뭉치고 걸을 수가 없습니다. 산에도 오르지 못합니다. 다른 이들은 엄청 빨리 가는데 자신만 낙오됩니다.
有点为难，人家都跑了，你坐这受 吧，你跑不动 了吗？
자신은 좀 힘든데 사람들은 다 가버립니다. 앉아서 견딜 수밖에 갈 수가 없습니다.
不是这样的吗？
그렇지 않습니까?
老本身就是苦，生老病死，
늙는 것 자체가 고통인 것입니다. 생로병사를 먼저 인식하고 알아야 합니다.
你先要认识它，认识它，你没 什么他的念 头，放下吧，看破吧。
그것을 알고 나면 연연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려놓읍시다.
这个世界啊，不属于你的了，你早过时了，
간파합시다. 이 세계는 당신에게 속해 있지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시대가 지났습니다.
懂得吗？
알겠습니까?
对，要这样来看，来认识自己，来认识社会，来认识人生。
이렇게 보아야 합니다. 자신을 알고 사회를 알아야 합니다. 인생을 알아야 합니다.
什么叫人生啊？
어떤 것을 인생이라 합니까?
无常的，无常的。
무상한 것입니다.
你还烦恼什么呢？
아직도 번뇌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没必要，不要想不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连你这个肉体你都做不了主，你还做得了别的 主？
이 육신도 마음대로 못하는데 다른 것인들 마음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你说啊，我做不了主，是你做不了主，你的身体你自己做不了主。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말합니다. 정말로 마음대로 안 됩니다. 자신의 몸을 자신이 마음대로 못합니다.
你说身体是我的，不 见得，
몸은 내 것이라고 하는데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根本不是你的。为啥你做不了主啊？
근본적으로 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음대로 못하기 때문입니다.
大家知道吗？
여러분이 아십니까?
我住了33年监 狱，苦不苦啊？
나는 33년을 감옥에서 살았습니다. 괴로웠을까요? 아닐까요?
拿不出来，过去了没有了。
꺼내 보일 수가 없습니다. 지나갔으니 없습니다.
这你正受的时 候也没有。
받는 그 순간에도 역시 없습니다.
你看开一点，看破一点，人生就这么回事儿。
마음을 여유있게 가지고 매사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生下来 就住监狱，再 住100年也没 事儿，反正就 在监狱里住吧。
인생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태어나서 바로 감옥에 살고 다시 100년을 산다 해도 문제없습니다.
那时候多 好啊！
아무튼 감옥 안에 사는 겁니다. 그때는 얼마나 좋습니까?
不要你自己做饭， 什么都不 要你操心，
자기가 밥을 챙길 필요도 없고 아무것도 내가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
还有人保证你安全，门口还有 两个卫兵、解放军守着你，你 跑得了？
또 안전을 보장해주는 이가 있습니다. 문 앞에 해방군 두 사람이 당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你什 么事都不要管，哎，管什么呢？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아무 일도 다 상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엇을 상관하는가 하면 바로 생사를 상관합니다.
就管生死，生死，生，
태어남에 대해서 사람들은 좋은 가정에 태어나거나
人家听着生，或者生的很好，家庭很美满，看着是快乐，这是不长 的了。
가정이 원만하거나 잘 태어났다는 것을 듣거나 행복한 것을 봅니다.
不论多富 贵的家庭，
이런 것들이 사실상 길지 않습니다. 아무리 부귀한 가정이라 하더라도
对，你看看，如果是大家观察时候，他那不清净的现象，
여러분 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관찰을 할 때에 그 청정하지 못한 현상들입니다.
要是佛是很清净的，法力清净。
부처님은 아주 청정하십니다. 법력이 청정합니다.
看看各国的总统，
각 나라의 영도자들을 보십시오.
过去有皇帝，看看那些皇 帝，
과거의 황제들을 보면 그 황제들도 그들의 고통을 볼 수가 있습니다.
你看见他那个痛苦，他们以为是快乐，
그들은 엄청 행복한 줄 알지만 아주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是痛苦， 非常痛苦。一天的整的焦头烂额的，
하루 종일 골치가 아픕니다. 권력이 있지만 마음대로 안 됩니다.
有权利，权力使不上，啊，像刚才说的，病他使不上，
방금 말했듯이 병 또한 마음대로 안 됩니다.
不是由你心里想的，
내 마음대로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往往的最初开始时候
보통은 최초에 시작할 때는 인입니다.
是因，哈，跟那结果时候才看到了，
결과가 감응해서 나타날 때에야 비로소 볼 수가 있습니다.
特别苦，
특히 고통스럽습니다.
特别苦。现在呢，我们大家道友听法出家
현재는 많은 불자들이 불법을 듣고 출가를 합니다.
是很苦，怎么苦呢？
아주 힘들고 괴로운데 어떻게 괴로운가 하면 우리는 세간의 즐거움을 하나도 누리지 못합니다.
咱们 世间的快乐，咱们一样都没享受到。世间的苦，咱们都在受。
세간의 괴로움은 우리 모두 또 받고 있습니다.
但是我们这有个乐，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 기쁨이 있습니다.
这个乐是究竟的，叫了生脱死。
이 기쁨이야말로 구경의 행복인데 생사를 요달했다고 말합니다.
了生脱死就乐了，
생사를 요달하면 기쁩니다.
没有烦恼，把烦恼转成菩提，
번뇌가 없습니다. 번뇌가 바뀌어 깨달음이 되었습니다.
把虚妄的假象转成真字。
허망한 가상을 진정한 지혜로 바꾼 것입니다.
我们幻化的肉体修成了法身，
우리의 환화인 육신을 닦아서 법신을 성취했습니다.
到那个时候，你产生 了无穷无尽的力量，一切都是清净的。
그때가 되면 무궁무진한 힘이 생겨납니다. 일체가 다 청정합니다.
因此，这样来认识，认识什么呢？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알아야 하는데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 하면 법신을 알아야 합니다.
认识法身，认识自己那个智，
자신의 그 앎을, 지혜를 알아야 하는데 지를 구합니다.
求知，这个智 就是智慧。
이 지는 바로 지혜를 말합니다.
这个智要认识什么境界相呢？
이 지가 어떤 경계상을 알아야 하는가 하면 일체가 다 공하다는 것입니다.
一 切都是空的了，你放不下，空的了，空的。
내려놓지 못한다고 말하는데 다 공한 것입니다.
在你痛苦当中，你观想痛苦是什么样子，什么性体？
고통 가운데에서 고통이 어떤 모습인지를 관상하십시오. 어떤 체성인지를 관하다 보면 통증이 사라집니다.
当你观观的时候，它就不痛了。有觉觉痛，无痛痛觉。
유각각통이요 무통통각이라 했습니다.
观察这个觉性，
이 각의 성품을 관찰합니다.
观察这个不痛的觉 性。
이 통증이 없는 각의 성품을 관찰합니다.
当你看 不破、放不下的时候，你静下来，思维思维，找找这个事情的本末因缘结果，这么一找啊，这事情没有了。
여러분이 미련을 못 버리고 내려놓지 못할 때에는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사유를 해보십시오. 일의 본말의 인연과 결과를 찾아보십시오. 이렇게 찾다 보면은 이 일이 공에서 없어집니다.
这是看破的方法，只是看破的方法。
이것이 통찰, 간파하는 방법입니다. 겨우 간파하는 방법인데 진정코 그 경계에 도달하고 증득해서 간파해야 합니다.
当你既然达到了，证得了，都破。这种道理呢，要给一切 众生说，悉为开示，无余隐， 别遗漏，别隐瞒。
이러한 도리를 일체 중생에게 설해야 합니다. 다 보여주어서 남기거나 숨김이 없어야 합니다. 널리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다 깨달아 들어가게 합니다.
普使众生同悟入，让一切众生都明白这种道理了，那一切众生不都解脱了吗？
일체 중생이 다 이 도리를 명백히 알면 일체 중생이 다 해탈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해탈하면 성불한 것입니다.
解脱就成佛了。